얘들아, 어떤 후배 친구가 나한테 게임 잘한다 그랬어. 걘 어딜 가도 잘 살 거라고요? <laughs>
나중에 누군지 꼭 알려줘.
왜? 바람 피러 가게? 융융. 아, 그래. 아, 내가 좋대, 얘들아. 얘들아, 게임도 같이 하고 싶대.
멤버들한테 물어봐라.
<laughs> 아, 안 돼!
나한테
빨간 약 먹고 싶지 않아. 나는 고등학생 때도 후배가 딱 한 명밖에 없었거든? 어, 언니가 매점 가서 빵 사줄까? 이러면서.
기강 시계졌다.
기강 어떻게 잡을까, 얘들아? 후배 그룹 나오면은 메이플 들어오라 하라고? 근데 나 좀 언니병이 있어. 나한테 언니라고 하는 애들한테는 다 잘해주고 싶어. 왜냐면 내 여동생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여동생이 진짜 갖고 싶다고 계속 말을 했거든? 여동생 낳아줘 이랬는데 엄마가 정신 차리라 그러고 엄마가 계속 뭘 해가지고 동생은 없고 친오빠밖에 없는데 그 오빠마저도 나이 차이가 안 나서 별로 안 나서 한 시간에 한 번씩 싸우면서 컸거든요? 아, 리모컨 내놓으라고! 이러면서 커가지고. 망내 오빠 가였다고요? 근데 뭐 나이가 중요해요? 네. 아, 왜 중요한데? 나도 망내 같은 여동생 있으면 좋겠다고요? 죄송한데 저 오빠한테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서로서로 때리면서 머리채 잡고 컸어요. 망내 싸움 잘하는구나. 근데 나는 뭔가 HONEYZ 현피 뜬다고 하면은 내가 1등 할 것 같아. 야, 나 떡대 없어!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저 키도 그렇게 안 커요. 비율이 좋아서 그런 거지. 왜 빡큐 날려요? 키 큰 여자 뭔가 차가워 보인다고요? 근데 나도 귀여워 보이고 싶단 말이야. 아무튼 저 키 그렇게 안 커요. 아니 근데 난 진짜 170이 안 된다니까. 나도 귀여워 보이고 싶다니까 얘들아. 아, 아무튼 나는 키 너무 큰 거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별로 안 좋아해. 그러니까 얘들아, 나 귀여워 보이고 싶으니까 나 170 안 넘는다 얘들아.